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도 낮출 수가 있고 나아가서 여러분들의 신체가 소화기가 살아나면서 건강해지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안드레아스 모리츠 선생님께서 여러분의 질병에서 진짜 회복이 되려면 영적인 요소와 또 감정적인 요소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소화기를 살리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바로 스트레스를 진정시켜서 스트레스 호르몬을 없앨 수 있는 아주 일체의 비결을 소개하고 계시는데 너무 재밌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이 스트레스를 없앨 수 있는지 간단한 방법을 소개하고 계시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laughs> 누가 메롱하고 혀를 내밀고 있네요. 자, 음식이 입안에 들어가서 혀 표면에 있는 여기 도돌도돌도돌 도달한 게 뭐예요? 혓바늘. 다시 말하면 미뢰라고 하죠. 혀에 이게 도돌도돌 돌기 안에 위치한 요 기관이 미뢰인데 이 미뢰에서 맛을 느끼는 단맛, 쓴맛, 신맛을 느끼는 미각세포를 가지고 있죠. 자, 음식이 입안에 들어가서 혀 표면에 있는 이 미뢰를 자극할 때마다, 건드릴 때마다 침샘에서 침이 분비가 됩니다. 침은 음식을 매끄럽게 잘 갈아서 또 조리된 녹말을 소화가 잘 되도록 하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침은 무엇을 위해서 필요해요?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침은 왜 필요해요? 음식물을 꼭꼭 씹어 먹을 때 소화효소인 아밀라제나 프티알린이나 파로친과 같은 이런 소화효소들을 잘 분비해서 소화작용이 원활하도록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침입니다. 또 침은 무슨 일을 하냐면 췌장에서 췌액이, 소장에서 음식을 가장 작은 성분으로 잘게 분해해서 우리 몸에 잘 흡수되게 해서 이 소화효소, 녹말 소화효소, 전분 소화효소인 아밀라제, 단백질 소화효소인 프로테아제, 지방 소화효소인 리파아제, 이런 소화효소들이 잘 분비되도록 해주고 또 천연 미네랄이 부족해서 자꾸 여러분들이 자꾸 암 환자의 공통점이 미네랄이 부족한 거죠. 그래서 전해질 수치가 다 떨어지기 때문에 당뇨병도 천연 소금이 부족해서이고 모든 병이 천연 미네랄이 부족해서이기 때문에 요런 균형을 적절하게 맞춰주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음식을 꼭꼭 씹어 먹을 때 침이 잘 분비돼서 소화 효소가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해야 여러분들이 건강해질 수 있는데, 자, 여기 보세요. 일상적으로 여러분들이 늘 우리 양 선생님도 병원에서 늘 이러셨죠? 예, 병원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이 이 그림이 너무나 이해가 갈 거예요. 너무 바쁘니까 맨날 이런 식으로 살죠. 자, 그런데 소화기 질환의 가장 흔한 첫 번째 원인은, 자, 음식을 어떻게 하는 것이다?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것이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소화의 생리학을 이해하시려면 여러분들의 스트레스 수치를 내리고 건강해질 수 있는 일체 비결이 첫째, 음식만 보면 꿀떡꿀떡꿀떡 삼키시지 마시고 점심 식단에 이제 강의 끝나고 가시면 흥분하셔서 꿀떡꿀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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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시고 여기 보니까 음식을 어떻게 하라고요? 너무 빨리 삼켜서 위암도 유방암도 폐암도 췌장암도 담도암도 담낭암도 원인이 뭐냐면 음식을 너무 빨리 꿀떡꿀떡 삼켜서 생긴 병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식습관이 이 마음을 불안하게 하고 계속 조급하게 하고 초조하게 해서 여러분들을 점점 다혈질로 만들고 아주 예민하게 하고 까탈스럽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자, 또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꿀떡꿀떡 꼭꼭 씹어 먹지 않고 꿀떡꿀떡 삼키게 되면 너무 빨리 먹으면 이 구강에서 침의 생성이 나오지가 않으니까 침이 원활하게 분비가 되지 않아서 소화효소가 나오지 않으면 또 이빨이 금세금세 썩어요. 그래서 충치의 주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요런 침이 원활하게 분비가 되면 우리 몸속에 있는 해로운 물질이나 자극적인 미생물로부터 입도 보호해주고 치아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꼭꼭 씹어 먹는 데에 여러분 과학이 있다는 것을, 치유의 비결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음식을 천천히 꼭꼭 씹는 행동이 여러분들이 암에서 해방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기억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음식을 어떻게 먹는 것이요? 꼭꼭 천천히 꼭꼭꼭꼭 꼭꼭 씹어 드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위 소화기가 살아나면서 모든 질병이 완화된다는 것입니다. 자, 일본의 기후대학교에서 행한 매우 흥미로운 연구에 따르면 음식물을 꼭꼭꼭꼭꼭 씹어 먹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를 줄여서 기억력이 향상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세가 드시면 이제 틀니하시고 요새는 또 뭘 하시죠? 임플란트 같은 거 하셔가지고 막 박으셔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치아가 없으신 분들은 그래서 치매가 빨리 오죠. 저작 활동이 왜 어릴 때 피아노를 친 아이들이 이 손가락을 통해서 뇌를 자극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 아이들이 영리해지는 것처럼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음식물을 꼭꼭 씹어 먹는 이 저작 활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를 줄여줘서 여러분들의 기억력을 쑥쑥쑥쑥 올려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호사들을 대상으로 9만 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해봤더니 이 간호사들이 음식물을 꼭꼭 씹어 먹게 했더니 치매가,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이 뭐냐면 꼭꼭 씹어 먹는 것과 성경을 낭독하게 외우게 했더니 치매가 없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 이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이자 스트레스를 없애는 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음식물을 꼭꼭 씹어 먹는 것입니다.
자, MRI 여러분들 많이 찍어보셨죠? 이 자기공명 영상을 엑스레이 taking 하실 때 스트레스 호르몬의 혈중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이 바로 뇌 변연계에 있는, 변연계는 우리 몸에서 이 정서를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죠. 그 변연계에 있는 이 해마는 이 뇌에서 기억력을 보유해주는 역할을 하는 기관인데, 이 해마가 음식물을 꼭꼭꼭꼭꼭 씹어 먹으니까 MRI를 찍어봤더니 음식물을 꼭꼭 씹어 먹는 사람의 MRI를 찍어봤더니 해마가 이 씹는 행동에 굉장히 중요한 자극을 받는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천천히 씹어먹는 간단한 행동이 스트레스와 스트레스 호르몬 모두를 감소시켜요. 그래서 음식을 오래 씹어먹으면 여러분들이 불안하거나 초조하거나 성급하거나 다혈질적인 성격을 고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성격이 고쳐지면, 여러분의 품성이 고쳐지면 여러분의 건강도 안정적으로 회복된다는 사실입니다. 꼭꼭 씹어 먹으면 뭐가 해소가 돼요? 스트레스가 해소가 돼요. 예, 뭐를 자극해서? 뇌의 해마를 자극해서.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스트레스가 해소가 돼야 켈리 터너 박사가 얘기한 것처럼 신체를 건강하게 하려면 멘탈을 안정시켜야 되는데, 멘탈을 안정시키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요? 스트레스를 억제할 수 있는 방법을 아셔야 됩니다. 계속 뚜껑 열렸다 닫혔다 하면 아무리 좋은 음식 먹고 아무리 좋은 천연치료제 갖다 대도 면역치료 1,700만 원짜리 아무리 10번 20번 받으셔도 여러분이 뚜껑 한번 열리면 그 다음날 바로 쓰러져요. 자, 그래서 뚜껑 열리지 않는 방법을 좀 터득하게 되시길 바라는데요. 자, 일본 연구원들은 치아가 없거나 손상이 되었을 때 사람들이 음식을 덜 씹어 먹겠죠. 임플란트 하시거나 또는 이거 뭐죠? 틀니 같은 거 하신 분들은 조금 이제 스트레스 수치가 높겠죠. 그래서 이 연구에서 나온 결론은 뭐냐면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기억을 보존하고 스트레스의 해로운 영향에서 자신을 보호하는데 우리의 치아 건강과 스트레스 없애는 데 있어서 치아가 그렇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 그래서 꿀떡꿀떡 점심에도 가지수 흥분해가지고 오늘 짜장면도 나왔네. 와, 오늘 단호박 그라탕도 나왔네. 와, 오늘 또 저 와플빵도 나왔네. 흥분하셔가지고 꿀떡꿀떡꿀떡 삼키시지 마시고 어떻게 하셔야 돼요? <laughs> 꼭꼭 씹어 드셔야 여러분들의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도 낮출 수가 있고 나아가서 여러분들의 신체가 소화기가 살아나면서 건강해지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살펴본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에게 상당히 건강을 스트레스를 없애는 간단한 방법이 뭐라고요, 여러분? 음식물을 <laughs> 예, 어떻게 하셔야 돼요? 맛있게 꼭꼭 씹어 드시면서 여러분의 건강에 유익을 얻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